캠핑 갈 때마다 랜턴 때문에 스트레스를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어두운 곳에서 랜턴이 갑자기 꺼지면 정말 당황스럽죠. 특히나 야외에서는 적절한 조명이 없으면 아쉬움이 남기 마련입니다. 제대로 된 랜턴 하나 없이 캠핑을 떠나는 건 마치 파티를 준비하고 옷이 없는 것과 같아요. 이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라이프란스 충전식 LED 캠핑 랜턴이에요. 이 랜턴은 충전식이라 전원이 꺼지는 걱정이 없고 강력한 밝기로 야외에서도 충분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사용법도 간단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모드가 있어 다양한 상황에 적합하게 설정할 수 있어요. 오래 사용하는 것이 가능해 배터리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지금까지 177개의 리뷰가 달렸으며 평균 별점 4.8점을 기록하고 있어요. 많은 사용자들이 그 효과를 인정하고 있으며 재구매율도 높은 편입니다. 특히 이 랜턴 없이는 캠핑을 떠날 수 없다는 후기가 많다는 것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근거가 되어줍니다. 캠핑 시 어둠을 두려워했던 분들이라면 이 랜턴으로 더 이상 걱정하지 않도록 해보세요. 여러분의 캠핑을 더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